예, 유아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말입니다. 토요일이에요. 예, 지금 제가 마이크부터 카메라부터 많은 것들이 망가지고 부서지고, 예, 난리가 난 상황이거든요. 근데 뭔가 하나씩 바로 잡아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방금 전에 문자가 왔어요. 마이크 고쳐졌으니까 warranty, 저거 2년 warranty가 있는데 산지 1년이 안 됐기 때문에 그거를 고쳐주던지 새 걸 주던지 하겠는데, 아무튼 연락이 왔어요. 고쳐졌다. 뭐가 된지 모르고 픽업하래. 고쳐졌어. 그리고 여러분들 잠깐만, 썸네일. <laughs> 나 카메라랑 렌즈 샀어.
There's a weight in my bed where you lay and you said, I don't know you, I don't know you. If
예, 지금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저 지금 이제 마이크 받으러 갑니다.
show on my face and remind you, I don't mind you. And babe, this is right.
Thank you, sir. Perfect. Hold on, thank you.
Rather dry your eyes than honestly I'm fine with keeping my trust in you. It's time to walk in my shoes.
네, 여러분들 지금 보셨다시피, 예, 제가 EOS R을 샀고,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저 EOS R 샀습니다. 예, 지금 EOS R5가 나온데도 불구하고, 예, 왜 EOS 샀냐 물어보면은 일단은 <laughs> 가격 때문에. EOS R5 무슨 뭐 8,000불이던데? 8,800불? 아니 무슨 브이로그가 뭐 그런 카메라를 씁니까? 안 그래요? 예. 아무튼 그래서 지금 EOS를 샀고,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 일단 뭐 런업 형이랑 뭐 무파사 형님, 예. 뭔가 무파사 형이 더 어린데 형님? <laughs> 이렇게 생긴 게 좀 엄마 <laughs> 그분들이 EOS R을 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저도 뭐 캐논 쓰는 브이로거로서 뭔가 그의 뭐 그렇게 또 사고 싶어지더라고. 아무튼 지금 카메라도 새로 바꾸고 이제 마이크도 바꾸고, 그래서 이제 또 다시 브이로그 열심히 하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편집 공부도 좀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뭐 이거 카메라 삼으로써 이제 영상도 잘 찍어보고 편집 공부도 해서 더 여러분 좋은 영상, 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성민이 집 운동 가기로 했거든요. 성민이랑 헌터팡이랑 운동 가기로 해가지고 헌터팡 집에 일찍 와가지고 지금 아까 찍어야 되는 영상 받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I don't know
아, 날씨 너무 좋다. 날씨 봐봐.
I don't know you.
아무것도 없죠.
We try to trace, would it show on my
아무것도 없어. 야,
운동 가는 복장 맞나?
face?
맞다.
운동 가는 거 맞나?
마 인사 한번 해주이소.
왔어.
<laughs> 얼굴 엄청 하얘네.
귀여우라.
<laughs>
어? <laughs> 잘 나옵니까?
잘 나오네. 예, 여러분들.
아니, 이래서 이메일이 하나 왔더라고. 읽고 있었지.
그래. 여러분들 우리 운동 다녀오겠습니다.
갑시다.
<laughs> 아니, 옷 이거 빠르셨어요?
어? 안 빱니다 나는.
아!
Keeping my own advice, making up if we tried. I'm hardly unsatisfied. You're not here to There's a weight in my bed where you laid and you said, I don't know you, I don't know you.
높긴 높다.
If we try to
3m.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지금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짐을 못 가고 있어가지고 <laughs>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 추운 추운 바다에서 지금 러닝 막 마무리했습니다.
귀 떨어지겠다. <laughs>
예, 지금 저희 브라운스베이 와가지고 운동 끝냈고 가볍게 러닝하고, 예, 했습니다. 예, 헌터팍, 예, 함께하고 있고요. 예, 예, 오늘 여기서 운동했고 멘트 또 까먹었죠?
헌터팍입니다.
<laughs>
지금 추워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추워.
어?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여러분.
야, 해 떨어지가 왜 이렇게 춥냐?
<laughs> 아, 아니 바빠, 아니 키위 아닌겨.
아, 너무 춥다.
아, 마오리 아니세요.
춥네 좀.
<laughs>
<laughs> 닭살도 왔다. <laughs> 빨리 새로 산 카메라 얘기 좀 하세요.
아, 예. 아무튼 예, 카메라 사가지고 여러분들 그냥 저 이제 열심히 할 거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예.
헌터팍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봐.
Sorry, Snoopy. You can't go with us. Dogs aren't allowed on the school bus. Woof.